각자의 욕망에 대해 한번 얘기해 볼래?
욕망이요?
아무것도 숨기지 말고 유치해도 좋으니까 지금 가장 원하는 걸 얘기해봐.
어떻게 그래요?
나는 교장이 되고 싶어.
네?
네?
교장이 돼서 여길 다 때려 부수고 싶어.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데요?
목줄을 풀어놓고 싶거든.
누구 목줄을요?
여기 있는 인간들 다.
저희는 그런 거 없는데.
싱클레어, 너의 욕망은 뭐야?
어... 이게 욕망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원하는 건 듣고 싶어요.
듣고 싶다?
제 안의 소리를요.
좀 더 자세히 얘기해 줄래?
그러니까 밖에서 주입된 다른 소리가 아니라 원래부터 내 안에 있었던 내가 뭘 원하는지 그게 듣고 싶어요.
좋네. 크나워, 너는?
저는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 누굴?
저를요?
지금은 사랑하지 않니?
모르겠어요. 제가 싫진 않아요. 하지만 사랑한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도 없어요. 제 안에 있는 모습이 마음에 들다가도 또 어떨 때는 바로 그 모습 때문에 미칠 것만 같아요. 도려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하루 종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날도 많아요. 근데 또 다음 날은 미안한 마음에 안아주고 싶어요. 빼내려고 했던 바로 그 부분을요. 근데 안는 법을 모르겠어요. 나무를 안아줄 순 있어요. 데미안도 싱클레어도. 하지만 제 자신을 안는 방법은 모르겠어요.
싱클레어, 네가 크나워를 좀 도와줘야겠다.
제가요?
넌 한번 겪어봤잖아. 네 안에 부정하는 걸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거.
처음 한 사실인데요.
물론 한 번 인정했다고 끝나는 건 아니겠지. 계속해서 충돌하게 될 거야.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 계속 부딪히는 수밖에. 계속 부딪히다 보면 언젠간 좀 더 나은 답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니에요?
그것도 어쩔 수 없어. 아무도 너희 인생을 대신 책임져 주진 않으니까.
책임지셔야죠. 우리 이렇게 만든 게 누군데.
하, 내가 너희를 어떻게 만들었지?
너무 많은 걸 알게 하셨죠. 몰랐어도 좋았을 것들.
그래서 후회하냐?
가끔?
저는 후회 안 해요. 그러니까 계속 가르쳐 주세요. 저희가 제대로 된 인간이 될 수 있을 때까지 쭉 곁에서.
나도 그냥 너희와 같은 구도자일 뿐이야. 단지 조금 먼저 앞서가는 자로서 잠시 인도해주고 있을 뿐.
그래도
그림만 그리다 보면 그림을 모르게 되고 시만 쓰다 보면 시를 모르게 돼. 우리 마음속에 소리를 듣는 것도 마찬가지야. 들으려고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점점 더 멀어지고 말지. 모든 일이 다 그래. 한 가지에만 집중하다 보면 어느새 아무것도 남은 게 없다는 걸 깨닫게 되지. 그럴 땐 여행을 떠나라.
저희 놀리시는 거예요? 저희 처지 어떻게 여행을 가요?
지금 말고 나중에 너희가 정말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부딪히면 여행을 떠나. 혼자서. 이왕이면 낯선 곳으로. 의지할 데가 너희 자신밖에 없는 곳으로. 오늘 수업 여기서 끝.
네?
조심해서 가.
어, 시간 많이 남지 않았어요?
내가 내일 평가가 좀 남아있어서 준비할 게 좀 많다.
어.
아, 그래도 정규 수업 줄여가면서 그러는 건 경우가 아니죠.
평가 못 보면 캄프 다 없어질걸?
아, 그건 안 되죠.
그럼 둘 다 이해해주는 걸로 알고 조심해서 가.
그럼 저는 이만.